박지원 아나운서가 KBS 뉴스9 주말 앵커로 발탁이 되었습니다. 물론 박지원 아나운서 즉 여성이 뉴스9의 주말 앵커가 된다고 해서 사람들이 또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미 KBS에서는 이소정 기자를 뉴스9 메인 앵커로 삼았고 그로 인해서 많은 주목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즉 이소정 앵커 다음에 박지원 아나운서를 새롭게 주말 앵커로 쓰는 것일 뿐 KBS에서 이번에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소정 앵커나 박지원 아나운서가 KBS의 메인 뉴스의 메인 앵커가 된다는 것은 분명히 새로운 도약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KBS의 신뢰도가 지금 많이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뉴스9의 메인 앵커를 남성에서 여성으로 바꿨다는 것 하나만으로 국민은 관심을 가져하고 새로운 KBS의 모습을 보았다라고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은 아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최근 KBS에 대한 국민의 신뢰도가 망가지기 시작했던 이유는 KBS가 이전에 했던 대로 지금도 똑같이 뉴스 취재를 하고 편집을 하는 바람에 뉴스를 자신의 멋대로, 인터뷰를 자신의 생각대로 편집을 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국민은 KBS가 신뢰가 무너졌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소정 앵커와 박지원 아나운서의 KBS 뉴스9 메인 앵커가 되는 부분은 분명히 칭찬받을 만하지만 단지 남성에서 여성으로 바꾼 것으로 지금의 KBS에 대한 국민의 비판을 피하려고 한다면 한계가 뚜렷합니다. 지금 KBS가 해야 할 일은 물론 이소정 앵커와 박지원 아나운서를 통한 시스템의 변혁이기도 하지만 그것 이상으로 이전까지 있어왔던 언론인들의 특권 의식을 버리고 국민이 원하는 방송, 권력에 아부하지 않는 것을 넘어서서 스스로의 이득을 위하지 않은 방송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보도국 기자들이 보도국의 선배들과도 싸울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소정 기자가 KBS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었듯이 박지원 아나운서가 뉴스9의 주말을 책임지듯이 KBS는 뉴스9와 함께 우리나라 국민들의 알 권리를 책임져야 하며 그것 이상으로 언론인들에 대한 국민의 지탄을 겸허하게 받아들여서 국민이 신뢰하는 방송, 국민이 보고 싶어하는 방송으로 도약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뉴스9의 얼굴을 바꾼다고 하더라도 한계가 뚜렷할 수밖에 없습니다. 박지원 아나운서의 뉴스9 주말 앵커 도약은 기대가 되는 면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 하나만으로는 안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소정 앵커와 박지원 아나운서도 단지 국민의 눈에 좋게만 보이는 앵커가 아니라 그것 이상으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는 강단 있는 언론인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합니다. KBS 언론인들의 이전 신뢰감 넘치는 그러한 모습을 다시 보여주었으면 합니다.